아, 이거 6키면은 이거 오일 다 먹었을 텐데. 그래도 대나무는 있네요. 여기 위에 거 털고 내려가자.
이 정도야 간단하지. 뭘 숨겨놓은 거지? 제법 쓸만하겠군.
근데 이거 휠리스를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되네.
뭐가 들었지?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여기서 시간 더 쓰면은 백방 그냥 탈락합니다.
뭐가 들었지?
어쩔 수 없어.
꿰뚫어주지.
아, 씨발. 잘못 때렸다, 친구야. 꺼져.
좀 더
시계 끼고 있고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내려가자.
뭐가 들었지? 그냥 뛰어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목숨이 필요해.
이쪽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리다나 쇼 잡고 갈게요. 1등 할 생각 없습니다, 이거. 한 1분 때쯤에 광란의 파티를 시작해보자고. 한 30초쯤에 가자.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나 1등 할 생각 전혀 없어.
조준, 발사. 설치 완료. 꿰뚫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울부짖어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야!
어느 쪽이지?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죽여라! 아, 이거 금고시간 조금만 있었어도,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
사냥당하는 누구?
아. 야, 그래도 리다 빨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다 빨았어, 이거. 그나마 리다 빨아먹었어. 이거 원래 CC 땄어야 되는데 안 땄으니까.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뭐가 들었지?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이걸로 채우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이 확실히 빨라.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조준, 발사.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빨리 곰 잡고 나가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뭐가 두렵지?
야, 오토바이 소리 나지 않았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잘못 들었나? 오토바이 소리 들렸는데?
그거 버그임 키읔.
좀 당황스럽네.
뭐가 두렵지?
약초 한번 try 해보고.
꽤 두렵지.
깨물게요.
울부짖어라.
눈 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다리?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어이, 놀래라.
설치 완료.
여기까지입니다.
이쪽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법이지.
잘 싸웠다 이거는. 야, 이건 씨발 내가 겸손하려고 해도 이거는 겸손할 수가 없어. 그냥 씨발 내가 잘 싸웠어. 미갑이 좋다니까 진짜.
쉬었다 가자. 조준, 발사. 울부짖어라. 와이어, 발사. 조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모사 가자. 이거 2일차 밤이지. 아마 곰은 없어도 사람은 있을 수 있거든?
저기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아, 근데 곰 나왔네. 하트도 내가 이길만해. 숙작 차이 많이 나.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되겠지만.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미안해, 친구.
가보자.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울부짖어라. 이쪽이야. 조준, 발사. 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생존자가
아, 이거는 좀. 아니, 어떻게 떨어져도 저렇게 벽 앞에 떨어지냐? 벽고 안 당했으면 이거 무조건 이겼지.
이 정도야 간단하지. 이대로 가져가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되려나? 꿰뚫어 주지. 설치 완료. 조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근데 망치가 없지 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힘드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꿰뚫어 주지. 조준, 발사.
이것도 배슈 있으면 할만한데.
뭐가 들었지? 조준, 발사.
일단 빨리 대충 먹고 갑시다. 이거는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광미채라도 끼고 싶은데 에바고.
꿰뚫어 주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중심 잡기가 힘드네.
여기 숨어있자. 이거 망치 안 나온 게 너무 뼈아프다. 연못을 먼저 갔다가 병원을 갈까? 아, 연못 좀 무서운데.
좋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예. 테리 그냥 재미 반감이야 저거는 씨발. 근데 반대로 저 사람한테는 재미가 업이겠지? 가불기다. 병원 가 그냥. 에이 귀찮아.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꿰뚫어 주지.
쉬었다 가자. 울부 와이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걸리면 얼마나
사망했습니다.
이기다! 이기다!
게 아니라 조심.
씨발놈들아. 어지럽네.
실험해보고 싶은데. 제법 쓸만하겠군. 이 정도야 간단하지. 나뭇가지는 여러 곳에 쓰이지.
무기는 빨리 나오는 것 같아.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나쁘지 않은걸. 이 정도야 간단하지. 뭘 숨겨놓은 거지?
배슈 진짜 빨리 떴다 이거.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몸이 가벼울 정도만 주워 넣을까? 온통 바다 냄새가 나. 조준, 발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꿰뚫어주지.
위에 곰은 가지 말자. 동선낭비 심하니까.
이대로 가져가자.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위에 곰은 가지 말고. 오이!
미안해, 친구.
파밍이 느린 것 같아? 나 손 좀 느려 근데. 인정해.
이 정도면 훌륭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아우, 왜 이렇게 안 눌려 씨부레. 봤어? 이거 은근 풀피로 먹을 수 있더라. 이거 이렇게 하면 약간 잡기술이야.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부시 이용하면은 곰이 내려찍기를 안 하거든요.
미안해.
약간 잡기술입니다.
여기 있던 사람들은 다 쫓겨났나? 조준, 발사.
곰 잡혔으니까 그냥 갑시다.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
아, 근데 깃털이 진짜 안 남는 편인 것 같아.
뭘 숨겨놓은 거지?
아, 나 오일 안 먹고 왔네? 이런 빠카야로. 빠카! 빠카! 빠카야로! 올라가자, 이거. 붕대에 어차피 오일 없어서 먹어봤자고. 오일 있네? 뭐야? 오일 언제 먹었냐, 나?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무의식에 잡섰나?
뭐가 들었지?
아니, 뭐, 씨발, 단봉이 이렇게 안 나와요. 이게 맞아? 아, 저 늦게 나오는 거 이거 단봉 빨리 먹었으면 좋은데.
뭘 숨겨놓은 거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설치 완료. 내 사냥감은 어디 있지?
아니, 단봉을 대체 누가 쓰는 거야, 이거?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레전드네. 나 단봉이 이렇게 귀한 아이템인가?
꿰뚫어주지. 미안해, 친구. 제법 쓸만하겠군. 설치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아, 망치가 안 뜨면 연못 가는 거였구나. 아니, 나 이거 루트 마지막에 연못 돼 있길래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뭔 템이 가서 연못이 있는가 했더니 그냥 그거였구나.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 물비린내. 벗어나자.
왜 안 죽어?
미안해.
씨.
저기 숨어있는 건 아니겠지. 설치 완료. 조준 발사.
아니, 17렙 곰. 너무나 강한 것.
제대로 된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기분 나쁜 장치야.
야, 라이터 없냐, 라이터?
평화로운 분위기네. 사람은 없지만
뭐야, 잡혔네? 아, 이거 샹티샹티 카레카레야 가져가자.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꿰뚫어주지.
이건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친구.
이건 잘 떨어졌네요. 궁을 쓸까 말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으씨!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
아니, 먹을 거 없었냐 얘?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없었네.
꿰뚫어 주지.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꿰뚫어 주지.
아니, 이거 위클이 왔는데 나 먹을 게 없어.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몸이 가벼울 정도만 주워 넣을까?
아, 이 쇼 개색. 아니, 미친놈 이거 뭐야? 맛있다. 고맙다 쇼우야.
와이어 발사! 뭐가 낚이긴 하는 건가?
고맙다 쇼우야. 쇼우야 고마워.
제법 쓸만하겠군.
저 위클 루크 먹나? 아무도 안 말리나? 그렇지, 쇼우가 억제기 되고 있구나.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조준 발사.
하나만 더, 두 개 이거 가자. 어차피 숙작도 해야 돼.
뭐가 낚이긴 하는 건가?
아, 라이터 이미 뜨돌 다 만들어놔서 괜찮아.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갑시다. 이거 연못 다시 왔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레녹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매그 여기 있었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몸을 씻기 좋은 곳이군.
루크 오거든요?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안 오나? 이거 먼저 때리지 마요, 웬만하면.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와, 루크 여의봉 좀 센데? 잠깐, 이건 갈만하지.
소독약 냄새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건 인정이지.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내려가자. 이거 위클 아마 묘지 올 것 같은데?
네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연구소 들어가지 않았냐? 골목길로 갔네? 아, 골목길 안 다쳤구나. 아, 이거 my mistake. 근데 5명이면은 이거 골목길 빠르게 달리면은 모를 수도 있겠는데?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조준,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보이네.
조준, 발사.
학교로 갔다. 아,
꿰뚫어주지.
이건 좀 아쉽네. 아니야, 이거 어차피 죽었거든요?
꿰뚫어주지.
누가 죽었냐면, 씨발, 나이스. 어우, 여기 어우, 나이스, 여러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이게 왜 나이스냐면 지금 다 죽었어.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키아라랑 메그밖에 안 남았는데. 얘 빨리 가요, 저거 위에 거.
와이, 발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처음이라 쉬운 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 쉬었다 가자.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제발!
발사. 어느 쪽일까? 울부짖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야, 운이 좋았다, 이거는.
흔들리지 않는다고.
키아라 잡을 때 내가 약간 당황해가지고 스킬을 못 썼는데 다행히 잡았네요. 후. 야, 이거 메그가 진짜 어떻게든 위클 먹으려고 했는데 숙이 너무 낮아가지고. 아니, 그리고 키아라. 야, 이거 위험할 만했네. 솔직히 제일 나이스인 게 루크 죽은 거고, 그거 외에는 뭐 없다. 야, 진짜 편전보다 훨씬 낫다.
진짜로. 기공추가 옛날에는 편전이 좋았던 이유가 한창 그 게이 메타였잖아. 소드스토퍼 현우, 소드스토퍼 뭐 매그, 그냥 개나 소나 소드스토퍼 다 끼고 다녀가지고 진짜 그게 거의 편전 없이는 딜이 안 박히는 수준이었어. 편전이었어도 데미지가 안 박힐 정도였어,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많이 들어갔죠, 그 탱커 메타가. 방금 판만 봐도 애들 보면은, 방금 판만 봐도 애들 다 물렁뼈예요. 아, 물렁뼈래. <laughs> 다 물렁물렁해요. 예. 다 물렁물렁합니다. 전판만 봐도 내가 못 뚫을 정도의 애들은 없어. 못 뚫을 수 있는 애들은 없어. 물론 쇼야 그냥 많이 때리는 축에 속하는 거라 탱커는 아니라 딜은 박히는데 이제 체력이 높으니까 많이 때리는 거고. 그래서 트보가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평균 순위도 봐봐. 이게 뭐야? 다 top 10이야. 평균 순위가 지금 top 10이야, 그냥 다. 그냥 지금은 여러분들 진짜 편전 쓰지 말고 트윈보우 한번 써봐요, 진짜. 싸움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나는 뭐 템이 늦게 나와도 약간 뭐 스택하고 어느 정도 굴려가지고 해보겠다는 사람들은 뭐 편전 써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싸움도 하면서 이제 야동도 빨리 잡을 수 있는, 그리고 템 선택폭도 넓은 트윈보우가 난 것 같아요, 진짜.